안녕하세요. 오늘의 믈브경기 바로 분석 시작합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탬파베이 대 토론토. 탬파베이 셰인 바즈 데뷔전. 셰인 바즈 투수의 빅리그 데뷔전이다. 셰인 바즈 투수는 올 시즌 더블 에이에서 이 승 사 패 이 점 사팔을 기록한 이후 트리플 에이로 승격된 이후 열 경기에서 이 승 일 점 칠육의 호성적을 기록하고 콜업된 탬파베이 최고의 유망주 투수. 도쿄올림픽 팀의 은메달 획득에 공헌했으며 최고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포심과 백사십 킬로미터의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사용한다. 토론토 로비 레이 십이 승 오 패 이 점 육사. 로비 레이 투수는 이전 경기 구월 십육일 홈에서 탬파베이 상대로 칠 이닝 사 피안타 무사사구 십삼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월 십일일 원정에서 볼티모어 상대로 사 점 일 이닝 팔 피안타 이 홈런 이 볼넷 팔 케이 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스물아홉 경기 십이 승 오 패 스물두 경기 큐에스 기록. 로비 레이 투수는 부상으로 시즌 출발이 늦었지만 올 시즌 스물아홉 차례 등판 중 스물네 경기에서 자신의 몸을 해내는 가운데 올스타 출신 투수의 부활을 선언했고 최근 열여섯 경기 팔 승 이 패 중 열네 경기에서 큐에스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여섯 경기 중 다섯 경기에서 두 자릿수 탈삼진을 기록하고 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사 승 이 패 삼 점 일삼, 올 시즌 상대전 이 승 이 패 일 점 팔오 기록이 있다. 코멘트. 발전 가능성이 높은 셰인 바즈 투수이지만 백오십삼 케이의 빠른 공과 슬라이더의 제구가 절정에 올랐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토론토의 일선발 로비 레이 투수를 믿어야 하는 경기다. 토론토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토론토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토론토 승. 언오버 팔 점 오 언더. 엘에이 에인절스 대 휴스턴. 엘에이 에인절스 제이미 바리아 이 승 삼 패 사 점 구사. 제이미 바리아 투수는 이전 경기 구월 십삼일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사 이닝 사 피안타 사 볼넷 육 케이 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월 칠일 홈에서 텍사스 상대로 칠 이닝 팔 피안타 일 볼넷 삼 케이 삼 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시즌 초반 두 경기 승패 없이 십 점 오영 육 이닝 칠 실점을 기록하며 오월 십구일 이후에는 마이너리그로 내려갔다가 트리플 에이에서 삼 승 이 패 사 점 사일을 기록 속에 콜업되었고 복귀 후 아홉 경기 이 승 삼 패 사십삼 점 일 이닝 이십 실점을 기록한 상황. 복귀 후 아홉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는 변화구의 제구와 완급 조절로 타이밍을 빼앗는 데 성공했지만 나머지 두 경기에서는 무너지는 모습이 나왔다. 올 시즌 홈에서 일 승 이 패 이 점 팔팔, 올 시즌 상대전 일 패 오 점 일사 기록이 있다. 휴스턴 프람버 발데스 십 승 오 패 삼 점 이육. 프람버 발데스 투수는 이전 경기 구월 십일일 홈에서 엘에이 에인절스 상대로 오 이닝 육 피안타 이 홈런 오 볼넷 육 케이 오 실점 사 자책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월 오일 원정에서 샌디에이고 상대로 육 이닝 육 피안타 사 볼넷 사 케이 사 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열여덟 경기 십 승 오 패 열한 경기 큐에스 기록. 좌타자에게 강한 좌완 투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힘으로 상대를 윽박지르는 유형의 투수. 완급 조절과 변화구 제구의 아쉬운 모습은 남아있었던 지난 시즌 오 승 삼 패 삼 점 오칠과는 다르게 올 시즌에는 상대 타선을 효과적으로 제어했고 열여덟 차례 등판 중 열한 경기 큐에스를 기록하는 가운데 열여섯 경기에서 자신의 몸을 해내고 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오 승 사 패 삼 점 삼구, 올 시즌 상대전 일 승 칠 점 이영 기록이 있다. 코멘트. 선발과 타선의 기대치에서 휴스턴의 손을 들어줄 수 있는 타이밍이다. 휴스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휴스턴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휴스턴 승. 언오버 팔 점 오 오버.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